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 바로 삼성전자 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9월 23일이고요. 오후 5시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보합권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약보합권에서 마감이 됐는데 오늘도 지지부진했어요. 그러면서 지금 매동을 보면은 외국인이 오늘도 굉장히 많이 팔면서 지금 외국인의 매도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외국인의 매도세가 매수세로 바뀌고 개인들이 매도를 하기 시작해야 그 물량을 받고 외국인이 끌어올리지 않을까 싶은데 사실 그 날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곧 반등이 나올 때가 됐고 그 의견 그리고 왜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지 제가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또 해외 자료까지 들고 왔으니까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리포트가 나왔어요. 여러분, 9월 25일, 미국 시간으로는 9월 25일이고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한 9월 26일 될 거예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실적이 나옵니다. 마이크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면 세계 3대 메모리 회사가 있어요. 삼성전자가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 SK 하이닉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나머지 하나가 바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미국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거든요. 그래서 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이 반도체의 풍향계라고 불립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이 어떠냐에 따라서 삼성, SK 그리고 다른 반도체들도 영향을 받기 때문에 반도체의 풍향계라고 불리는데 이 마이크론이 9월 25일 날 이제 실적 발표와 guidance까지 발표를 합니다. 그런데 웃긴 게 뭐냐면 모건 스탠리에서 마이크론에는 중립을 줬어요. 아니, 중립 줄 수도 있지 왜 그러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모건 스탠리는 얼마 전에 하이닉스를 대폭 목표가를 낮췄었습니다. 그래갖고 이거 과한 거 아니냐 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왔었는데 결국 나왔죠. 얘네 하이닉스 선행매매 의혹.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모건 스탠리가 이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회사가 하나 SK 하이닉스만 있는 것도 아니고 삼성전자 그리고 마이크론까지 있는데 유독 하이닉스만 안 좋게 지금 매도를 냈어요. 리포트를 냈어요. 그랬더니 알고 봤더니 지들 선행매매 하려고 매도 리포트를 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 그럼 이게 뭐가 중요한 거냐? 지금 반도체 업황이 나쁘지가 않다는 거예요. 마치 얘네가 모건 스탠리가 하이닉스 매도 리포트 내면서 메모리 반도체 업황 굉장히 안 좋은 것처럼 얘기를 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거는 지들 선행매매 하려고 그런 거고 사실상 반도체 업황이 그렇게 나쁜 편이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자기네 나라 기업인 마이크론한테는 중립을 냈고요.
실제로 일본 증권사, 일본 IB인 노무라 증권에서도 지금 글로벌 리포트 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개선되고 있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왔어요. 한마디로 지금 반도체 업황이 살아나고 있다는 겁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실적은 잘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 업황 부진 때문에 이렇게 떨어졌다는 말이 있는데 이 리포트들을 잘 읽어보면은 업황 부진이 일시적인 건 맞다. 일시적으로 업황이 부진했던 건 맞지만 결국에는 다시 올라온다. 그리고 이제 올라올 때가 됐다라고 리포트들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세계적인 기업이기 때문에 외국에서도 리포트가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좀 삼성전자 눈치 보느냐고 리포트를 자세히 못 쓰고 조금 이제 항상 좋게 쓰는 경향이 있는데 특히 모건 스탠리나 이런 데서는 솔직하게 쓰는 편이라서 좀 보는데 이번 하이닉스 편은 좀 실망하긴 했지만 어쨌든 모건 스탠리가 지금 마이크론 실적을 나쁘게 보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9월 25일, 26일을 기점으로 삼성전자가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소식들, 이런 정보들은 제가 계속 올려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나도 이런 것 좀 받아보고 싶다. 아니 외국계 자료는 어떻게 구하냐? 네, 저희 정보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무료 공부방이고요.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 적어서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는 여기 정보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문자 보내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지금 구독자가 11,750명이 넘어가고 있어요. 그만큼 많은 인원들이 다양한 정보 받아보시려고 여기 들어와 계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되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영상 끝나는 대로 확인해서 여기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결론적으로 다시 말씀드리면 최근에 반도체 업황이 계속 부진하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빠졌다. 그런데 여러 가지 정황을 종합했을 때 모건 스탠리가 비관적인 리포트를 낸 건 지들 선행매매하려 그런 거고, 전반적으로 반도체 업황이 살아나고 있다. 일시적 침체다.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론 실적이 잘 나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마이크론 실적도 제가 바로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25, 26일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소식 나오는 대로 올려드리고 영상 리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정보방 들어오시면요, 저희가 이런 식으로 무료 추천주를 드립니다. 하루에 하나에서 한 5개까지도 드리고요. 시장 상황을 보고 올려드리는데 보시면 7월 25일에 DS 무료 추천주로 SG 드렸습니다. 오전 9시 7분에 오전에 딱 잡아드렸죠. 7월 25일에 SG 보시면 하루 만에 상한가에 도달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날그날 급등하는 종목을 잡아드린다는 거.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뉴스랑 같이 올려드려요. 그래서 왜 이게 올라가는지, 어떤 종목인지 이런 것까지 저희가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또 드렸던 게 바로 삼천당 제약입니다. 삼천당 제약은 저희 정보방에서 수없이 잡아드렸죠. 보시면 7월 1일에도 천당가자 시그니처 하면서 삼천당 제약을 딱 드렸습니다. 삼천당 제약 차트를 보시면요, 7월 1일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계속적으로 시세가 나오면서 7월 9일까지, 7월 10일까지 50% 가까운 상승이 나왔습니다. 저희가 이런 식으로도 잡아드리고요. 그날그날 급등도 하지만 꾸준히 시세가 나오는 종목도 잡아드립니다. 또 하나 보여드리면 펩트론입니다. 펩트론 같은 경우도 보시면 6월 27일에 DS 시그니처로 딱 드렸거든요. 펩트론도 보시면 6월 27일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부터 저희가 딱 잡아드려서 여기서부터 펩트론 얼마만큼 상승 나왔습니까? 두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왔어요. 35,000원에서 70,000원까지. 이런 식으로 잡아드린다는 거. 또 당일 급등하는 거 뭐 잡아드렸어요? 7월 9일에 무료 추천주로 옵투스 제약 드렸습니다. 옵투스 제약 7월 9일에 무료 추천주로 드렸는데 7월 9일 당일에만 17%, 18% 가까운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 정보방에서는 그날그날 급등하는 거, 그리고 앞으로 꾸준히 시세가 나오는 종목들 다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 문자 메시지에 숫자 3만 적어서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저희가 저희 정보방 초대 링크, 입장 방법 알려드리고요. 여러분들 편하게 문자 보내고 들어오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10,000명, 11,000명이 넘는 인원이 들어와서 정보 받아가고 계시니까 여러분들도 늦지 않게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장 혼자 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여러분들 소외되지 않도록 저희랑 같이 정보방에서 정보 받아가시면서 투자하시면 되겠다. 그리고 저희 정보방 보시면은 아침부터 뉴스를 올려드립니다. 전날 미국 증시 상황부터 그날그날 주요 뉴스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식으로 저희가 아침부터 미국장, 국내장 할 거 없이 꼼꼼하게 올려드리고요. 또 하나의 장점이죠. 바로 리포트. 이런 식으로 그날그날 주요 리포트들을 저희가 엄선해서 정보방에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각종 리포트부터 기사, 그리고 관련 소식까지 이렇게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것들도 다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보방만 들어오셔도 외국 소식부터 국내 소식까지 다 꼼꼼하게 받아보시면서 투자에 참고하실 수 있다. 그래서 들어오시기만 하면은 무료 추천주부터 각종 소식과 뉴스들 다 저희가 무료로 드리니까 여러분들 혼자 하지 마시고 저희랑 같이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무료 정보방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시장 쉽지 않은 시장입니다. 그래서 개인이 버티기에는 굉장히 힘들다. 그래서 저희가 같이 이렇게 시장을 버텨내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시장 소개를 드렸고 저희 정보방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의 방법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들어오시면 되고 시장 같이 헤쳐나가고 수익 낼 수 있는 즐거운 투자 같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